안녕하십니까. 시인의 아틀리에입니다. 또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흐리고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얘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얘가 청옥입니다. 청옥. 근데 얘가 완전히 지금 시들시들하고 상태가 많이 좋지가 않죠. 얘는 완전히 오래된 묵은둥이 아이입니다. 굉장히 제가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아이고 오랫동안 키웠는데 요즘에 와서 좀 너무 오래 키우다 보니까 관리 소홀이 되는 거예요. 관리 소홀도 되고 수형도 예쁘지 않고 또 이렇게 줄기들도 목대들도 힘이 없고 시들시들하고 어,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지 얘를 해체를 해서 분갈이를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러저러한 핑계로 그렇게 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얘를 큰맘 먹고 해체를 좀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좀 얘들을 분리를 해서 어, 버릴 건 버리고 또 가지들을 잘라서 다시 심어보고 흙에 심어보고 그렇게 해서 음, 좀 다듬고 분리 작업을 해서 음, 예쁜 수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벼르고 벼른 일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아이를 흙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다육이 흙에다가 이렇게 배양토, 이거는 지렁이 분변토, 이거는 달걀 껍질 부순 거 그래서 준비했고, 또 여기 집에 토분이 있어서 예전에 쓰던 토분이 있어서 여기다가 어, 적심, 적심을 하려고 하거든요. 이게 밑흙을 있는 밑흙을 어, 밑에 놓고 위에는 이 새 흙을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게끔 새로운 흙을 올려서 애들을 또 줄기를 잘라서 적심도 하고 뿌리를 또 살릴 수 있는 건 같이 심어서 한번 어, 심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 심어서 어, 예쁘게 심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댕강댕강 잘라서 삽목을 하였습니다. 뿌리를 봤더니 뿌리를 봤더니 뿌리들이 다 상해 있습니다. 이렇게 상해 있어서 어, 줄기들이 청옥들이 이렇게 싱싱하지가 않았나 봅니다. 다 말라 있어서 어, 싱싱한 줄기만 이렇게 잘라서 삽목을 하였고, 또 잎장들, 잎장들을 떨어진 잎장들 주워서 다시 이렇게 다 얹어놨습니다. 얘들이 잎꽂이가 잘 되잖아요, 청옥들이. 그래서 또 혹시나 하고 음, 새 자구들이, 새 잎들이 다시 날까 싶어가지고 잎들을 다 이렇게 얹어놓고, 수형들은 얘들이 몇 개 안 되는 것 같아요. 몇 개 되지를 않은데 그냥 실험 삼아서 잘 살아주면 고맙고, 또 어쩔 수 없으면은 어쩔 수 없이 살지 못하면 또 어쩔 수 없잖아요. 어, 상황이 그러면. 그래서, 어, 이렇게 있는 대로 되는 대로 가지를 댕강댕강 잘라서 삽목을 하였습니다. 예, 하였고, 또 잎장들 잎꽂이가 잘 돼서 얹어놨고요. 또 이렇게 삽목하면서 떨어진 아이들, 이 아이들은 그냥 그대로 이대로 한번 둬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잎들이 나오는지 어쩌는지 한번 시험 삼아서 버리기 아까우니까 이대로 한번 놔둬보고요. 잎꽂이가 되면은 또 다글다글 잎꽂이가, 잎꽂이가 올라오면은, 어, 새로운 아이들 개체수를 늘릴 수 있으니까 이대로 한번 놔둬보고요. 또 얘는 얘대로 키워볼 것이고, 어, 이렇게 해서 망가진 청옥을 한번 이렇게 살려보려고 해봤습니다. 그냥 시험 삼아서, 어, 잘 살면 너무 고맙고, 또 안 되면은 경험이고요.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청옥을, 어, 삽목을 하였습니다. 다음에 혹시 또 자구들, 다글다글 자구들을 생겨나면은 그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작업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행복하게 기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